안녕하세요, 일섹트입니다. 오늘은 가마 가짜마크 하는 날이고요. 아, 마크 하는 날이고요. 오늘은 저랑 파이어섹트님이 어제 만들어놓은 맵 할 거고요. 오늘은 혼자 하느냐? 아닙니다. 자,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파이어세트입니다.
예, 안 나왔어요. 아, 뭐야. 난 첫 세트는 몰라요.
이름 뭐야, 근데?
이거 개,
거미 잡았네요.
5, 8개, 5개, 13개.
없는데요. 한번 찾아요.
이거
제가 두 개 줄 테니까 침대 만들어주세요.
예, 빨리. 근데,
양털 만들어주세요.
양털, 근데 지금은 하나만 만들 수 있어요? 거미터 사냥 상대잖아요.
알았어요.
잠시만요.
엄마. 잠깐만 한 개 끝나고 올게요.
스켈레톤. 저기 있네요.
저 한 개만 잠깐 주세요.
왜요?
양털 뭘로 만들어야 되는지 보게요.
실 4개요. 님, 보통입니다.
네.
일단은 저희 집 밖에는 모을 수 없고요.
아까 전에 저거 잡았어요.
님, 여기 있으세요.
거미. 저 redstone 캐러 갈 거예요.
Redstone 캐려면 좀 깊숙이 들어가야 할 텐데. 나는
그냥 redstone 말고.
만들고 만들고.
다 만들었어요?
저 지금 갑바랑
무슨 거예요?
철갑바랑 바지 만들었어요. 철갑바랑 철바지.
오. 한 개만 주세요.
안 돼요. 님이 만들어요. 철캐가지고. 왜 저보고 달래요.
장난이죠.
아, 님, 저, 거기 지금. 아, 있네? 아, 뭐야. 사다리 설치해놨네?
네. 조가 사다리 설치해놨어요.
여기서?
근데 그렇게 안 가도 돼요. 여기로 올라가면 되잖아요.
여기서? 헛! 저 천재죠? 여기서 이렇게 딱 해서
회오리 점프해야 돼요, 여기에서.
회오리 점프 아닌데요. 왜 사다리 설치 안 해?
사다리 지금 아끼려고요.
사다리 몇 갠데?
64개예요, 한 세트는.
64개. 님, 그러면 여기다 4개 설치해봐요.
여기. 어디에다가요?
자, 아, 나와봐요. 제가 지금 때리고 있, 아, 소리요.
아!
제가 지금 여기, 님이 있는 쪽.
아우! 잠시만요.
여기, 저 지금 부술게요. 아, 나와봐요. 이거 부숴야 돼요. 자, 지금 부순 쪽부터 4개. 아니!
나오세요! 이제 60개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젠 일로 해서 올라갑시다.
사다리는 이렇게 만들었어야죠, 그럼.
나는 철 캐러 가야지. 죽을 것 같아, 나 지금.
님!
왜요?
어딘데요? 체력 반칸이세요?
두 칸이었는데 지금 올리고 있어요, 피.
아우.
님, 횃불 좀 있어요?
있는데요?
횃불 없어요?
석탄 28개는 있어요.
28개? 16개? 28개? 아이고.
올라갑시다, 일단.
저 철캐러 가는데요.
저도요.
자, 여러분. 아유. 자, 여러분.
저,
대체 어떻게 했는데, 이씨.
아, 님.
왜요?
형철아, 이거 어떻게 하는 방법 있냐?
자, 여러분, 파이어세트님이 스틸했고요. 저가 발견한 철. 용암이다. 네, 지금 좌표가 어디지? 일단은 요런 데를 잘 찾아보면 다이아 나올 텐데. 아니, 왜 철이 뭔, 저 땅으로 있어, 철이.
님,
여기 redstone 있거든요? 그러시던가요?
어딘데요?
철 넘어와요, 철 타고. 아니, 캐지 말고!
사다리 있잖아요, 저.
아, 아니, 철을 왜 캐는데요? 그럼 님 이따가 저가 먼저 발견한 철 3개 줘요.
아,
님, 빨리 와요. 여기 있잖아요, redstone.
근데 어떻게 캐야 돼요?
어떻게 캐면 돼? 그냥 캐면 되죠.
안 나온대요? 뭘로 캐야 되냐고요?
몰라요. 님, 철 내놔요.
어떻게 줄이는데요?
버리라고요, 철.
아니, 상자에서 하면 되잖아요.
줄이 물렀다.
아, 알았어요. 네?
줄이 물러버렸다.
몰랐어요?
여기 철 있는데 이거 내 거야. 저거 먼저 찾은 거야.
아니, 내가 먼저 찾은 거예요.
이거 저거 먼저 찾았어요. 아까 전에 절대
그럼 찾았다고 말하든가요.
저거 먼저 찾은 거예요.
또 싸우는 거지?
아니요.
싸우는 건데 지금 보니까? 내가 먼저 찾았어요. 내가 먼저 찾았어요. 응?
이거 하나. 이렇게 수도 있어. 님 어디 계시죠? 님 빨리 횃불 따라와요. 올라가서 상자에서 3개 줘요.
그럼 저 찾아봐요.
예. 뭐 하세요?